한국불교종단협의회와 불교리더스포럼은 2월 6일 오후 서울 코엑스 컨벤션센터 그랜드볼룸에서 불기 2567년 대한민국 불교도 신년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5년 만에 열린 행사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 등 불교계 지도자들과 윤석열 대통령 부부, 박보균 문화관광부 장관, 이진복 대통령실 불자회장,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 이기영 불교 리더스 포럼 상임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종단협회장 진우스님과 윤석열 대통령 내외의 현등에 이어 삼귀의, 반야심경, 신년하례, 신년인사, 축원, 청법가, 신년법어, 축사, 발원문, 떡케이크 절단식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종단협회장 진우스님은 법어를 통해 세계 전체가 한 송이 꽃이라는 세계일화 정신의 회복만이 그 해답이 될 것이라며 이번 법회가 윤 대통령의 안정적인 국정 운영에 조그만 마중물과 디딤돌이 되기를 부처님 전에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축사에서 정부도 우리 사회의 아픔을 더욱더 세심하게 보듬고 따뜻한 온기가 국민의 삶 곳곳에 스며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참석 사부대중을 대표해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발언문을 통해 저희들이 살고 있는 사회는 국경 없이 퍼져가는 질병과 전쟁과 기아, 기후환경 위기 등의 고통과 갈등으로 시름하고 있다며 갈수록 복잡해지고 빠르게 변하는 이 시대를 화합과 행복으로 이끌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내려주시길 바란다고 서원했습니다. 신년 대법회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 윤석열 대통령 내외와 각 종단 대표 등이 함께 6m 길이의 화합의 떡 케이크 커팅으로 마무리됐습니다.